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오일 토요일 JCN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그동안 울산시가 공을 들여왔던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 줄여서 분산법이 어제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이 분산법은 중앙집중형 전력 시스템에서 벗어나 수요지 인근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지역시설에 바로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법입니다. 이에 따라 발전소가 있는 지역에서는 전기요금을 적게 내는 차등요금제의 근거가 되는 법이기도 합니다. 법령 제정 일 년 만에 본격적인 시행에 들어가게 됐는데 울산시가 이에 따른 후속 조치에 한창입니다. 전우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행 중앙집중형 전력 시스템은 생산된 전기를 장거리 송전망을 통해 주고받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송전망 건설에 대한 지역 주민의 반발 등 빈번한 사회적 갈등 등의 문제점을 노출해왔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추진된 것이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법, 줄여서 분산법이라고 부릅니다. 수요지 인근에서 전력을 생산해 소비가 가능하도록 하는 이른바 지산지소형 분산에너지 시스템으로 지난해 유월 제정됐습니다. 울산시는 민선 팔 기 들어 전국 최대 전력 생산기지인 울산이면서도 각종 환경 피해만 입을 뿐 전혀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현실적 문제에 대한 개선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오는 등 사실상 분산법 태동의 주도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분산법 시행으로 지역별로 다른 전력 도매 가격을 적용하는 지역별 한계 가격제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도입됩니다. 이와 함께 분산법에는 특히 전력의 직접 거래 특례가 적용되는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 추진이 핵심으로 포함됐습니다. 울산시는 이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을 위해 분산에너지 활성화 추진 전략 발표회와 토론회 등을 갖는 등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분산에너지 특화지역으로 지정되면 한국전력공사를 거치지 않고 전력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를 할 수 있는 특례를 적용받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싼 값의 전기 공급 등을 받고자 하는 기업들의 특화지역 투자 유치 등으로 이어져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리 울산이 분산에너지 활성화 특별지역으로 울산이 제일 먼저 지정이 될 겁니다. 지정되고 나면은 아무래도, 아무래도 다 소비 전력인 반도체라든지 데이터 센터라든지 오지 마라 해도 앞으로 그런 기업들이 전기 보고 올 겁니다.
산자부는 당초 올해 상반기 특화지역 선정을 마칠 계획이었던 것을 보다 촘촘한 세부 가이드라인 마련 등을 이유로 반년 이상 늦췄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도 지난해 시월부터 울산 테크노파크에 맡겨 수립 중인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유치 용역도 올해 말까지 연장했습니다. 울산시는 산업통상자원부의 일정에 맞춰 올해 하반기 분산에너지 특화지역 지정을 신청할 계획입니다. JCN 뉴스 전우수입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오는 십팔 일 전면 휴진을 선언한 가운데 울산대 병원에서도 일부 진료과 교수들이 휴진에 동참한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울산대병원 교수 비대위는 어제 성명서를 내고 정부의 근거 없는 의대 정원 확대로 양질의 교육 환경을 붕괴시킨다고 주장하며 환자를 돌볼 수 있는 미래의 의료 환경을 지키기 위해 울산의대 교수들도 오는 십팔 일 휴진에 동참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전공의들에게 내린 업무 개시 명령을 취소하고 의대 정원 확대 문제와 필수 의료 정책을 재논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어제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쯤 인천공항 유실물센터에 건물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내용의 협박 메일이 수신된 가운데 수신처에 울산대병원이 포함돼 환자 대피 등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동부경찰서 관계자는 특공대 등 경력 삼십여 명을 투입해 현장을 수색했지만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협박 메일이 날아든 지 다섯 시간 만에 울산대병원에 특이사항이 없는 것으로 파악하고 상황을 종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차기 시당위원장 후보 등록 마감 결과 남구갑 김상훈 의원이 단독 입후보해 사실상 차기 시당위원장직에 오르게 됐습니다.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지난 십 일부터 오늘 어제까지 시당위원장 후보 등록 접수를 받은 결과 김상욱 의원만 입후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당은 오는 이십 일 오후 시당 운영위원회를 갖고 시당위원장 후보자 등록에 대한 안건을 의결하게 되며 이십사 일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의 승진, 승인 절차를 밟게 됩니다. 국민의힘 시당위원장 임기는 이날부터 일 년간입니다. 이천이십사 태화강 마두희 축제가 어제 개막식을 시작으로 중구 성남동과 태화강 일원에서 사흘간 열립니다. 이번 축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열리는 여름축제라는 슬로건으로 태화강 수상 줄달, 줄당기기와 서바이벌 수상 달리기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새롭게 운영됩니다. 오늘은 시계탑 사거리에서 축제의 백미인 울산 큰줄당기기 마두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앞서 지난 십삼 일에는 줄다리기의 보호와 전승 등을 주제로 태화강 마두희 축제 국제 줄다리기 심포지엄이 열려 여러 국가 전문가들의 발표와 토론이 있었습니다.
올해 열리는 울산 고래축제 공식 포스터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고래문화재단은 고래축제 공식 포스터 공모전에 공모한 아흔아홉 점의 작품 가운데 울산 남구에 거주하는 이지혜 씨의 작품 당신에게 보내는 초대장을 대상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작품은 생동감 있는 축제의 의미 전달과 함께 고래박물관과 생태체험관 등 축제장 일대가 잘 표현돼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울산의 지역화폐인 울산페이 이용자가 갈수록 줄고 있습니다. 할인율과 충전 한도가 축소된 데다 운영사 교체의 가맹점 자격이 강화되면서 이용자와 가맹점 수 모두 크게 줄어들었는데 하반기부터는 충전 방식도 사용한 만큼 일정 금액을 돌려주는 캐시백으로 바뀝니다. 자주 바뀌는 정책에 울산페이 무용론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식당이나 상점에서 쉽게 볼 수 있던 울산페이 가맹점. 하지만 발행 육 년째를 맞은 울산페이 이용률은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 말 기준 울산페이 가맹점 수는 오만 사천여 개, 일 년 전 육만 오천여 개보다 만 천여 개가 줄었습니다. 이용자 수도 크게 줄었는데 일 년 전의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때 오천억 원이 넘었던 울산페이 발행액도 올해는 삼천억 원대로 줄었지만 아직 삼분의 이가량이 소진되지 않고 남았습니다. 이용률이 저조한 데는 할인율과 충전 한도가 축소된 데다 울산페이 운영사까지 바뀌면서 불편을 느낀 이용자들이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바로 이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는 좋죠. 현금하고 똑같은 거죠. 울산페이 많이 안 씁니다. 옛날 비해서. 옛날에 다섯 번 쓰면 옷에는 한, 한 번 쓰는 그 정도 추세예요.
이런 가운데 오는 구월부터는 울산페이 충전 방식이 선 할인에서 사용한 뒤 돌려주는 캐시백으로 바뀝니다. 먼저 할인받고 결제하는 방식보다 선호도가 떨어질 수 있어 울산페이 무용론까지 나옵니다. 울산시는 내년도 울산페이 발행액과 할인율 등도 정하지 못했습니다. 울산페이 운명은 발행액의 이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국비 지원에 달렸기 때문입니다. 울산페이 국비는 이 년 전 백팔십억 원에서 지난해 칠십일억 원으로 크게 줄어든 뒤 올해는 사십이억 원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국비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혹시 발생하더라도 우리 울산 지자체 예산을 투입해서 울산페이 예산은 꼭 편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울산 시민 약 오십 퍼센트가 이용을 했었고 또 소상공인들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입할 정도로 호응도가 굉장히 높았던 사업입니다.
예산 축소와 들쭉날쭉한 정책으로 해마다 존폐 위기까지 거론되는 울산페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 없이 피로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JCN 뉴스 구현입니다.
지난 십삼 일 저녁 시간대에 울산 남구와 울주군 일부 지역에 악취 신고가 잇따랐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구청과 울주군에 따르면 지난 십삼 일 저녁 생선 비린내와 가스냄새 같은 악취가 난다는 민원이 접수돼 신고 현장을 확인했지만 특이사항은 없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남구청과 울주군은 바람을 타고 악취가 넘어온 걸로 보고 악취가 발생한 사업장을 추적한 뒤 낙동강유역 환경청과 협력해 지도 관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울산경찰청과 울산자치경찰위원회는 어제 풍수해 우려 지역에 대한 합동안전점검을 벌였습니다. 오부명 울산경찰청과 김재홍 울산자치경찰위원장 등은 어제 집중호우 때마다 침수가 잦은 태화교와 신삼호교 하부도로, 신정동 재개발구역 급경사지 일대 등을 돌아봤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측은 경찰과 지자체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재난 상황에 대비한 비상대응태세를 갖추기로 하고 구체적인 대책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울산 해수청이 오는 이십육 일까지 여름철 장마와 폭염에 대비한 정기 안전 점검을 실시합니다. 이번 정기 점검은 항만과 어항시설물 총 쉰네 개소를 대상으로 실시되며 여름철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 예방과 시설물의 안전시설 설치 현황 등을 점검합니다. 또 울산 신항 난방파제 축조 공사 등 항만 건설 현장 일곱 개소에 대해서는 폭염으로 인한 온열질환 예방을 위한 냉방장치 설치와 관리 등도 점검합니다. 울산시의 제팔 회 노인학대 예방의 날 기념식이 어제 한국동서발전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기념식은 관내 노인복지시설 종사자와 이용 노인, 시민 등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 인권 개선 유공자 표창과 노인학대 예방 선포식, 기념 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노인학대를 예방하고 인권 보호에 전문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이천사 년부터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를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부터 울주 군민들은 화장장 사용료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울주군은 군수 공약사항이자 화장문화를 장려하는 차원에서 울주군에 주소를 둔 내외국인의 울산 하늘공원 화장장 사용료를 일 인당 최대 칠만 원, 분모 개장의 경우 한 기당 최대 삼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네 번째로 열린 울산국제아트페어가 개막하면서 많은 관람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이공사공 세대를 겨냥한 다양한 작품들과 함께 인기 걸그룹과 협업한 세계적인 작가의 갤러리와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들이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 예술로 물든 울산의 현장을 라경 기자가 소개합니다.
다채로운 조각상들이 전시장 한가운데를 메우고 있습니다. 둥글고 날카로운 조각들이 모여 저마다 웅장한 자태를 뽐내는 조각상들. 이번 전시회에서 선보이는 조각정원 프로젝트입니다. 울산을 예술로 물들이는 순간 이천이십사 울산국제아트페어가 개막하면서 많은 관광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마다 많은 관람객들의 인기를 얻으면서 올해는 더 다양한 전시들이 마련됐습니다. 올해는 여덟 개국 팔십여 개의 갤러리에서 출품한 팔백여 명의 아티스트들의 사천여 점의 작품들이 소개됩니다. 인기 걸그룹 뉴진스와의 협업으로 주목받는 팝아티스트 무라카미 다카시의 작품 무지갯빛 꽃, 그리고 쓰리디 팝아트 스타일의 실크스크린 세리그래피로 유명한 미국의 팝아티스트 찰스 파지노의 작품 등 밝고 생생한 다채로운 팝아트가 관람객들의 발길을 잡습니다.
다양한 생동감 있는 코너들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씩씩 작가님의 라이브 드로잉을 또 아트페어 기간 내내 보실 수 있고요. 지역 브랜드와의 협업으로 다양한 에프앤비 코너라든지 또는 체험 부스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 많은 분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시장 한 곳에는 울산의 대표 국가유산 반구천의 암각화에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기원하는 부스도 마련돼 관람객들에게 울산의 위상을 자랑합니다. 이번 전시는 젊은 컬렉터, 일명 엠지 컬렉터들이 해마다 전시회에 많이 찾아왔던 만큼 이들의 특징에 맞게 감각적이고 개성 있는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작가님들의 작품들만 선정하여서 네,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시는 방문객들이 네, 아, 이런 작가들도 있었구나. 그리고 아, 유명한 작가는 뭔가 확실히 뭔가 작품성도 좋네. 네, 하면서 네, 뭔가 문화 수준과 네, 그 이제 시선을 좀 더 높이는.
올해로 네 번째를 맞이한 울산국제아트페어는 오는 십육 일까지 개최됩니다. JCN 뉴스 라경훈입니다.
울산시는 건설기술 용역 입찰 절차를 개선해 지역업체 입찰 참여 부담을 크게 완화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의 건설기술 용역 입찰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사업 수행 능력을 먼저 평가받고 적격자에 한해 가격 입찰에 참여하는 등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이 같은 문제점 개선을 위해 다음 달부터는 시가 발주하는 십억 미만의 건설 기술 용역 입찰 시 가격 입찰 후 사업 수행 능력 평가를 하도록 선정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동구보건소 치매안심센터가 이달부터 칠월 초까지 치매 안심마을에 거주하고 있는 치매와 경도 인지장애 어르신을 대상으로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동구보건소는 개별 가정 방문을 통해 기초 환경을 진단 평가한 후 지역사회와 연계해 가스 타이머콕과 안전 손잡이 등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를 무료 설치해 각종 위험 요인을 줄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가 보건복지부 주관 이천이십사 년 간호대학 실습교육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간호대학 실습교육 지원 사업은 간호대 학생의 임상실습과 실기교육을 강화하는 사업으로 울산과학대는 이번 선정으로 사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지원받은 사업비는 사업 계획에 따라 시뮬레이션 센터 구축과 실습실 확충, 실기 교육을 위한 기기 장비 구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사 년 공동주택 모범관리단지를 공모합니다. 신청 대상은 삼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과 백오십 세대 이상의 승강기가 설치된 공동주택 등 의무관리 대상 공동주택으로 임대단지와 사용 승인을 받은 지 일 년 미만인 단지는 제외됩니다. 접수는 오는 팔월 삼십일까지 구군 건축주택부서에 신청하면 됩니다. 울산시는 구월 중 선정위원회를 통해 모범관리단지를 선정하고 연말 공동주택관리 표창과 인증패 등을 수여하며 국토교통부가 선정하는 우수관리단지 선정평가에 울산시 대표로 추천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공모 사업에 울산 동구 우리두리 어린이집과 북구 상현암 경로당 두 곳이 선정돼 국비 십삼억 천팔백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공공건축물 그린 리모델링 사업은 에너지 효율이 낮은 건축물의 단열과 설비 성능 등을 개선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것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 중입니다. 울산시는 특히 우리두리 어린이집을 일반 지원 대상 대비 지원 금액을 최대 두 배까지 지원하는 시그니처 사업으로 추진해 지역의 대표적 우수 사례로 만들 계획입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